뭐야? 나 이거 두 개 다 맞은 거 처음이야. 와, 뭐야? 나 이거 두 개 다 맞은 거 오늘 처음이야. 근데 듣기 일 번 틀렸어요.
잘했네.
잘했죠?
음, 자랑스럽다.
아, 그래서 이거, 이거 다 맞았어요, 이거.
자랑스러워.
과탐 다 맞았어요.
자랑스럽네.
어, 뭐야? 이거 맞췄어요. 이거 하나밖에 안 틀렸어요.
자랑스럽네.
와, 레전드로 잘했는데요?
아, 사십오 문제밖에 없어?
네.
영어 많이 바뀌었다.
어, 왜 틀렸냐, 이거?
잘하네, 영어.
아니, 저, 저 영어 개 못하는데.
앨리스 효과.
삼, 오, 팔, 십일,
잘한다.
십삼. 어, 뭐야, 팔십, 팔십, 팔십 뭐야? 팔십 뭐야?
이 등급이네, 이 등급.
뭐야, 왜 이렇게 잘하냐? 국어도 팔십 점이에요.
잘했네.
국어가 조질 것 같은데 나 채점하기 싫은데.
아이고, 봅시다.
한국사 십오 점인가?
한국사? 줘봐. 어떤 문제가 나와?
저는 쌤 제가 부를 테니까 이거 맞나 봐요.
이 시대의 사회 모습으로 농경과 목축이 시작된 신생대.
일 번에 오, 일 번에 오,
신생대니까 빗살무늬 맞지? 오 번.
일 번에 오예요? 이 번에 삼 번,
맞아.
삼 번에 오 번, 사 번에 오 번,
틀렸어. 틀렸어. 더 할 거야?
아니요.
오 번에 이 번,
틀렸어.
삼 번.
육 번에 삼 번? 틀렸어.
그만하죠.
<laughs>
아,
가국가 팔만대장경. 그럼 고려. 고려시대에 옳은 거.
나 영어 풀면서 시간이 촉박해서 못 풀어서.
쌤도 못 풀어요.
삼국사기? 주자감이 뭔지 모르겠다. 이 번, 오 번. 석굴암은 아니지. 석굴암은 신라잖아.
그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 경주잖아, 경주. 너 수학여행 어디를 갔어?
수학여행 안 가는데.
아, 그래?
아는 척 하시네.
그럴 수 있지.
아, 짜증나.
한국사 이렇게 많이 맞았어요.
뭐야? 뭐야 너? 뭐야? 공부 안 했더니 다 버렸지.
아니, 진짜 다 틀렸어.
영어 해볼게요.
한국사를 못하면 어떡하니.
이거는
한국사 괜찮아요.
놀려야지 계속.
뭐야? 나 한국사 왜
어렵다.
근데 이번 역사가 진짜 쉽긴 했어.
봅시다. 산화환원 정리하고 테스트 바로 볼게요.
일 등급 아니야, 일 등급?
역사 두 개밖에 안 틀렸어.
왜 애들 안 와?
어, 사십.
시험지는 뽑은 건가?
뭐야, 정령.
야, 이번에 개 털리면
연이,
아, 영어 풀다가 민망해.
지민이, 진현이, 현중이,
나 삼십 번부터 사십 번까지 다 가물에 많았잖아. 내가 감이 잘 남았거든.
태은이 안 오고,
어, 나 사탐 파 틀렸는데. 어?
다은이,
아, 이거 일, 일 번 하고 나 삼 번 했는데 이거.
정엽, 예동이,
아,
아,
은찬이, 정준이.
정령 진짜 정령.
나 칠 번부터 틀렸어.
이 번 아니야?
왜 이 번이야?
이 번이지.
나 이번 이번 시험 때문에 공부 안 해가지고.
아우, 집어넣어 이제. 아저씨.
이것만 사탐만. 어? 아, 이거 뭐야? 사탐 개맛있는데?
아, 보고 사탐은 안 나와. 학교 시험도 이 정도 안 날 거야.
산화환원 정리 삼십칠 페이지.
사탐은 외워서 맞추는 게 너무 많아서.
몰라, 할 거야. 산화, 환원. 어, 기준은 첫 번째 산소, 두 번째 기준은 전자. 산소를 얻으면 산화, 잃으면 환원. 전자를 잃으면 산화, 얻으면 환원. 근데 문제 구십팔 퍼센트는 단순하게 원자가 양이온 된 것만 찾으시면 되고요. 양이온이 원자로 된 거를 찾으시면 된다. 그래서 산화환원 구분 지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럼 원자와 양이온을 찾는 기준은 뭐냐? 금속이라고 하는 원자, 원소가 혼자 있으면 걔는 원자고요. 금속이라고 하는 원소 왼 오른쪽에 무언가 달고 있으면 그 금속은 양이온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얘는 원자, 이런 거 원자, 이런 거 원자, 얘는 양이온. 옆에 뭐 있으니까 이런 거, 얘 금속 옆에 뭐가 있으니까 이런 것들 양이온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실제 원소들의 전하량은 외워두셔야 되고요. 금속에 대한 산화환원 반응할 때 반응성을 비교를 할 건데 어차피 다 외울 필요도 없어. 이것만 외우시면 돼요. 이 다섯 개만이라도 외우면 문제 풀 때는 아무런 그게 없을 거예요. 전하량을 쓰면은 얘는 이 플러스, 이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일 플러스 이렇게. 그럼 만약에 용액에 마그네슘을 넣었어. 근데 여기에 H 플러스가 있었다 라고 한다면 반응이 일어나는 거야, 안 일어나는 거야? 안녕하세요. 반응이 일어나는 거야, 안 일어나는 거야? 안녕하세요.
안 일어나요.
아, 안 일어나겠지가 아니고 일어나겠죠. 왜냐면 반응성이 큰 애는 반응성이 큰 애는 클수록 양이온이 되려고 한다고.
그래서 얘가 제일 반응성이 큰데 엠지니까 그럼 얘가 양이온이 되고 싶다. 전자를 버린 거를 얘가 받아서 얘는 원자가 되어야 한다 라는 거죠. 여기 있을수록 양이온이 되려고 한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냐면 화학 반응식 쓰는 거 해야죠. 예를 들면 염산에 아연을 넣으면 반응 일어나 안 일어나?
일어나요. 아니요.
오늘 시험 범위에 산화환원 반응이 없었구나, 그지? <laughs>
그쵸. 딱, 딱 세 명만 남았어요.
얘랑 얘랑 지금 비교를 할 건데 얘는 양이온이야 원자야? 수소.
뭐 양이온이죠.
양이온 옆에 뭐가 있으니까 얘 일 플러스. 얘는 양이온이야 원자야?
원자요.
원자. 일단 먼저 찾아야 되고 그 원자는 양이온이 되어야 하는데 반응성이 왼쪽에 있을수록 양이온이 되려고 한다고. 그럼 둘 중에 누가 더 양이온 되고 싶은 거야?
아연이요.
아연. 그래서 얘가 아연이, 아연 양이온으로 바뀐다. 산화. 아연 원자였던 애가 아연 이 플러스가 되고 전자 두 개를 이렇게 버릴 거고요. 그 다음에 환원. 두 개의 수소, 수소 양이온이 전자 하나를 받고 수소 원자가 될 것이다. 그때 이 파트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잃은 전자수와 얻은 전자수가 같아야 돼요. 근데 잃은 거 두 개, 얻은 건 한 개니까 같아지기 위해서 이, 이, 이를 써주시면 되고, 그러면 화살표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거 반응 전 두 개였다가 오른쪽에 있는 양이온 하나로 감소하는구나. 그래서 먼저 해야 될 건 첫 번째 양이온 수 비교할 줄 아셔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뭐 해야 되냐면 색깔에 대해서 물어볼 겁니다. 색깔. 구리 원자는 붉은색, 산화구리는요 검은색. 구리 양이온 수용액에 들어가 있을 때에는 수용액의 색깔이 푸른색이 되는 거지. 예를 들면 에이지엔오쓰리 수용액에 붉은색의 고체인 구리를 집어넣는다면 반응 일어나 안 일어나?
일어나요.
먼저 봐야 될 건 순서죠. 왼쪽에 있을수록 양이온 되려고 한다. 둘 중에 양이온 되려고 하는 건 구리이기 때문에 얘가 뭘로 바뀐다? 구리 양이온으로 바뀌겠죠. 그래서 산화, 구리가 구리 양이온으로 바뀔 거고 전자 두 개를 버릴 거고, 그 대신 그 버린 전자를 누가 받아서 환원될 거야? 누가 환원돼? 누가 환원돼? 은이온이 환원되겠죠. 전자 하나를 받아서 은 원자로 바뀔 거라고. 그때 버린 전자 받은 전자 개수가 어떠니까? 다르니까 같아지기 위해서 여기다가 이를 곱해준다. 그래서 화살표 기준으로 <clears throat> 왼쪽에 있는 애 양이온 두 개, 오른쪽에 있는 애 양이온 하나, 양이온 개수가 감소할 거고, 그 대신에 이제 수용액에 뭐가 생기기 시작했어? 구리 이온이 생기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점점 점점 어떤 색이 생기기 시작한다? 푸른색이 생기기 시작할 거고요. 원래 붉은색이었던 구리에 밑에 쪽에는 뭐가 자꾸 석출되면서 뭐가 석출되면서 은이 석출되면서 이렇게 은색깔로 바뀌기 시작하겠죠. 이런 변화가 생길 거라고. 이해 가세요? 아우, 좀 나중에 어차피 빵점인데 뭐하러 좀 해. 지금 이게 중요하지. 오늘 시험 볼 거. 화이팅이야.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근데 이거
<laughs>
아, 너무 이거 몇 점짜리야? 아, 이건 내가 진짜 삼 점짜리 진짜
여기에 황산구리 수용액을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황산구리 수용액을 집어넣고요. 거기다가 아연을 집어넣어요. 반응 일어나 안 일어나?
일어나면
일어나요. 그러면 산화 누가 될 건데?
산화 아연이라고
아연이 아연 양이온 될 거고 전자 두 개 버리고요. 환원은?
하나 구리가 되고
환원은 구리 이온이 전자를 두 개를 받고 뭘로 바뀔 것이다? 구리 원자인데 무슨 색깔이요?
이거
붉은 색깔 이렇게. 그러면은 버린 전자 두 개, 얻은 전자 두 개니까 더 이상 할 게 없으니 개수는 변해 안 변해? 안 변하고 상태는 어떻게 바뀔 거냐면 구리 이온이 점점점 없어지니까 그 대신 아연이 생길 거니까 푸른색이었던 수용액의 색깔이 연해지면서 투명 색깔로 바뀔 것이고 은백색의 아연 밑에 붉은색의 구리가 이렇게 석출된다 라고 봐주시면 되는 거죠. 괜찮죠? 어렵니? 뭐가 어려워? 화학 딱 백 점 나왔으면 좋겠는데 다들. 지겹지? 오늘도 세 시간 나랑 계속 해야 돼. 그래서 못하는 사람들은 남길 거예요. 아시겠죠? 아시겠죠? 못하는 사람들은 남길 거야. 알겠죠? 재성쌤의 명령으로 광교고나 뭐 이, 이고 이런 좀 많이 남은 학교들은 세 시간만 하고 보내라고 하셨는데 다음 주에 남길게요 그러면. <laughs> 뭐 궁금한 거 없죠? 딱 이것만 하면 되잖아, 이것만. 첫 번째, 원자와 양이온을 찾고 구분 짓고, 원자는 양이온 될 거고 양이온은 원자 될 거다. 근데 누가 양이온인지 누가 원자인지 어떻게 찾냐면 이렇게 찾으시면 된다. 그리고 반응성 비교, 여기에 있을수록 양이온이 되려고 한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원자는 양이온이 돼야 되고 여기 있는 양이온들은 원자로 바뀌어야 한다. 그래서 화학 반응식 쓰고 화살표 갈라가지고 왼쪽 반응 전, 오른쪽 반응 후 개수 비교하시고 색깔 비교하시면 된다가 끝이라니까. 너무 쉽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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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쉽지? 음, 너무 쉬워. 테스트 볼게요. 삼십 분. 열여섯 문제거든요.
아, 좀 채점하고
어, 미안.
아, 진짜 채점하지 않아?
시작하세요. 율서, 세연 일곱 시, 우준 일곱 시, 서준 일곱 시, 은송이 일곱 시. 김현아 연락 왔군.
나 이거 두 개 다 찍었어.
아주머니들 말 푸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